어우, 이놈 좀 큰 놈이네요. 뭐 이렇게 큰 놈들도 있고요. 엄청 많습니다. 엄청. 안녕하세요, Luckman입니다. 아, 오늘도 그 성산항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그 오저리 방파제가 아니라 성산항 큰 방 쪽에, 예, 그 방파제 쪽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볼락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쪽 수로 쪽에서 한번 해보니까 아, 던지자마자 한 두 마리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아, 어떻게 될지 한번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아니, 아까 여기서 <laughs> 촬영하기 전에 혹시 해가지고 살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바로 그때 아, 두 마리가 잡혀서 그래서 아싸 되겠구나 해가지고 <laughs> 촬영을 한 건데 안 되네요.
아, 여기 성산항 내항인데요. 고등어는 어마어마하게 잡힙니다. 고등어는. 고등어는 진짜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아요. 많이 잡아요. 제가 좀 전에 마이크를 안 켜가지고 소리는 좀 그런데 제가 뭐 보여드렸죠. 그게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여기는 물이 들어와서 그런가 아마 먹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에 잠깐 옮겨서 봤는데 여기도 물고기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게 퇴수로 쪽인데요. 맞아요. 고등어들 많습니다. 다, 아, 이놈들이, 어우, 이놈 좀 큰 놈이네요. 뭐 이렇게 큰 놈들도 있고요. 엄청 많습니다. 엄청. 어휴, 오늘만 있는 건지 아니면, 아, 야, 가만히 있어. 바로 앞에서, 퇴수로 바로 앞에서. 어우, 근데 사이즈 엄청 큽니다. 어우, 야야야야야. 야, 가만, 가만. 그냥 얘는 멀리 안 던지고요. 바로, 바로 요 앞에서만 놀려 볼게요, 한번. 어우, 물고기 껍질 같은 거, 회 뜨고 남은 거 버린 거 그런 거요. 엄청 많습니다, 엄청. 얘네들이 지금 그거 물고 난리야, 난리. 아, 여기 이런 데가 손맛 볼 수 있는 데가 있었구나. 야, 아, 나 니네 만지기 싫은데.
오우, 힘도 좋고요. 아유, 뭐 어마어마합니다 얘네. 아, 뭐 위에서든 밑에서든 뭐 그냥 저는, 저는 고등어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저는 원래 메탈도 잘 못 던져서. 근데 어마어마하게 보인다 진짜. 야, 가만있어. 아, 손맛은 뭐 째는 고등어 특유의 손맛인데, 아유, 너무 안 세. 너무 너무 야, 이 아유 진짜 벌써 물었어요. 아유, 어휴, 어휴, 이러면 좀 사이즈가 되는 것 같군요. 어휴, 야야야 이놈아. 어휴, 아닌데 승질이 나쁘군요. 사이즈는 다 이만해. 거의 삼십 가까이 돼요. 야, 벌써 물었어요. 벌써, 벌써, 벌써 물었어. 아, 어이구. 자, 이제 <laughs> 이 낚시는 그만하겠습니다. 아이고, 손맛은 보니 좋네요 그래도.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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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으, 아, 으, 어, 으, 으, 우와, 아유, 오, 아.